이게 왜 꺼졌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왜 꺼진지 모르겠지만 꺼졌네요. 하여튼. 지금 아기 오리들이 지금, 제가 의도하지 않게 지금 사이드로 막 빠졌는데, 이게 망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자, 이걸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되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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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놀리지 말고. 놀리지 말고. 망을 사이드로 이렇게 해가지고 해놨고요. 먹을 거를 좀 챙겨주도록. 자, 사료 남았는 거, 닭들한테 좀 부어주고요. 새로운 사료, 좀 보드라운 사료를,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자, 지금 사료 남은 거, 사료 너무 많이 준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많이 남았는데, 뭐, 땡 잡았죠, 뭐, 브라우니 애들이. 이 안에 산다는 이유로, 같이 산다는 이유로 땡 잡은 거죠. 뭐, 살다 보면 그런 날도 있어야지, 뭐.
아, 잘 먹는다. 다 먹어라. 참새 주지 말고. <laughs> 아, 자, 됐어요. 이제 사료 부어버리고. 아, 자, 이제 여기 깨끗한 사료 애들한테 주겠습니다. 조금. 자, 이 안에가 공간을 넓게 쓰니까 아무래도 더 낫겠죠. 근데 가만 생각하니까 망이 굳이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이제는 다 많이 커가지고 일단 사료를 일단 먼저 주고. 자, 사료를 일단 뺐고. 자, 제 쌀도 좀 가져왔거든요. 쌀애기, 쌀이 아니고 쌀애기, 그러니까 더 가는 거, 요거 애들이 먹기 편한 거, 이것도 먹으라고. 뭐 굳이 또 사료만 먹을 필요가 있나요? 이것저것 다 먹는 거지. 물은 이제 이거 부어버리고 새로운 물로 채워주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바닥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사료 먹다 떨어져 가지고 찌꺼기 엄청나게 더럽잖아요. 여기 아기 오리도 조금 더 크면은 이 문을 개방해 가지고 저기 밖에 있는 브라우니 애들이 이 안에 들어가서 청소 깨끗하게 해주도록 이렇게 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우선은 애들 밥 먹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잠시 제가 이거 이동하는 관계로 지금 애들이 약간 공포 분위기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고, 나중에 조금 더 좀 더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은 애들이 긴장해가지고 막 잔뜩 긴장했어요. 잔뜩 긴장. 망을 해놓으면 갇히지 않을까? 망을 없애버리는 게 낫겠죠. 그죠? 가만 생각해 그 생각도 안 그래도 망을 처음에 했는데 여기가 이제 쥐가 왔던 구역이 이쪽으로 예상을 하거든요. 저는 이쪽하고 이쪽에는 들어올 구멍을 못 찾았기 때문에 여기도 아니고 굳이 들어온다면 이쪽이라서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쥐가 얘들을 잡아갈 만큼 그런 게 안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 뭐 애들도 동작도 빨라졌고, 예.
하지만 혹시 모르는 일이니까 며칠간만 이렇게 좀 놔둬 보겠습니다. 뭐 여기 더러워지면 더러워지는 거고, 요 안에 들어가 가지고 숨고 망에 들어가서 갇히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보신 바와 같이 제가 구겨가지고 해놨기 때문에 여기 굳이 안에 들어가고 그럴 수도 없어요. 이게 사이드에 보세요. 이렇게 구멍에 다 막혀 있잖아. 저도 이제 끝에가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저기 못 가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여기 이렇게 지켜보시고, 공간이 조금 요거 없어지면 조금 더 넓겠지만 지금은 그래도 안전을 좀 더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엄마가 심리적으로 안정되어 있으니까 새끼들도 크게 동요가 없죠. 그죠? 구독, 좋아요 다시 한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고, 아까 전에는 1시간 뭐 한 몇 분 돼가지고 방송이 왜 끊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뭐 쓰러지면서 아마 꺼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그래다가 요거는 새로운 건데, 요거는 일단 뭐 그렇게 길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저도 아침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일단은 나가가지고 제가 비켜줘야지 애들이 밥을 먹기 때문에, 아, 사료통을 여기 가까이 둬야 됩니다. 물통하고 이제는 제가 이 안에까지 안 들어가지고 할 수 있도록 좀 물통도 또 옆쪽으로 입구에서 가깝게 이렇게 냅두고요. 그 다음에 사료통도 여기 입구에서 가깝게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사료하고 물을 주는 게 좀 용이하도록, 이제 앞으로 안으로 안 들어올 거니까, 예, 그럴 생각입니다. 한 번은 들어오겠죠. 여기 망 이거 없애는 작업할 때, 요때는 들어오겠지만 그전에는 안 들어올 생각이에요. 그래서 일단 그렇습니다. 자, 야, 닭들 나가자. 네, 나가야 된다. 이제 나가야 된다. 나가야 돼. 응. 아이고, 이거 카메라가 이게 잘 안 세워져. 자, 아이씨, 이거 완전히. 아. 자, 카메라도 바깥으로 빼고. 자, 야, 닭사료 좀 치울게. 절로 가서 먹고. 자, 이거 펜스를 이거 바깥으로 빼버리고, 펜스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다른 용도로 이제 쓸 일 있으면 쓰면 되겠죠. 이제 또 이거를, 아, 이거 펜스 이 빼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 일단 제가 나가야지. 아이고, 사료를 엎어버렸네. 사료를 엎어버렸어요. 아이고, 이거 씨, 아까꾸로.
아, 이거 지금 들어가 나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이거. 아이고, 카메라도 자빠졌고 이거. 야, 왜 이래 이거. 아이고 씨. 아, 이거 내가 지금 나왔는데요. 아, 완전히 개판됐습니다. 개판 지금. 아, 수습을 할게요. 수습을. 아, 이거 못 해먹겠네 진짜. 아, 힘들어. 이 망이, 아, 어떻게 꼬여가지고 이게 펜스하고 꼬여가지고요. 사료는 다 엎어버리고 참, 아유. 아, 오늘 그 하양이 먹이는 거 좀 보여드리고 하려고 했는데, 아, 그거까지 보여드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괜찮으시겠어요? <coughs> 저는 상관없는데 이거 또 방송이 너무 길어지면 힘드시잖아, 그죠? 아, 참. <coughs> 아, 겨우 끝냈다 이거. 망 이제 겨우 풀었어요. 아, 펜스 이거 겨우. <coughs> 야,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사료 엎어가지고 개판됐는데 뭐 할 수 없죠. 새끼들이 와가 지들이 좀 먹어야 됩니다. 이거 떨어지는 거. 못 먹는 건 못 먹는 거고, 일단 요렇게 해놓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제 좀 더 크면은 요거 이제 망을 위에 이제 걸어가지고 오픈 시켜 갖고 새끼들이 이 바깥으로 나와서 닭들하고 이렇게 같이 지내도록 해줄 생각입니다. 밤에 들어가 잘 수 있도록 하고. 머스코비가 제가 보기에는 화이팅이 넘치기 때문에 저 브라운 애들 통제해야 될 것 같아요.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씨. 아유, 아. <coughs> 자, 이렇게. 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망으로 딱 이렇게 걸쳐놨으니까 이게 사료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애들이, 지금 애들이 이제 무서워가지고 못 움직이고 있는데, 아, 됐어요. 아, 그리고 아우, 나가겠습니다. 여기서. 아우, 이거 힘들어요. 아우, 나갈게요. 자, 약속대로 하양이 그 깨주고, 하양이만 불러가 좀 깨주겠습니다.
하양아, 아이고, 하양아. 아, 하양이 지금 따로 잡아가지고 빼내면은 애가 괜찮을래나? <coughs> 야, 너네 나오지 말고, 아니, 나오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리 하양 낭자님만 따로 모실게요. 다른 닭들은 참으시고, 우리 하양 낭자님. 어이, 어우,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어이, 아이고, 머리야. 아유, 하양아. 하양이 지금, 아, 야, 야. 또, 딴 놈들이 지금 나갔냐, 또. 아이. 하양이가 자기를 잡는다는 거 알아버렸네. 아, 이거. 하양아. 하양아. 하양아, 이리 와봐. 응? 하양아. 하양아? 하양아, 아예 밖에 나가버려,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에이, 안 되겠다. 하양아? 아이고, 씨. 아이, 오늘 안 되겠습니다. 오늘 하양이 안 되겠네. 하양이 안 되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기회가 생기면 하고, 오늘 안 되겠어요. 보니까 닭들 지금 이거 몇 번 이렇게 행동해 보니까 지금 벌써 분위기가 뭐 닭 잡는 줄 알고 막 이렇게 무서워하는데, 오늘은 안 되겠어요. 오늘 날이 아니다. 오늘 날이 아니야. 하양이를 어떻게 해서든 따로 챙겨줄 수 있도록 계속 신경을 쓸게요. 자, 마지막으로, 아, 캔디가 또 남았구나. 저기 갔다가 캔디한테 마지막으로 가야 되겠다. 오리 엄마가 있는지 잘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야 되니까. 새끼들이 지금 물 먹고 있는데, 한 마리, 두 마리 다 나왔어요. 다 나와가지고 새끼들이 물 먹고 있고, 오리 엄마는 지금 계속 밖에 나가고 싶어 하는 것 같고요. 지금 소리 지르는 거 보니까 그래. 다행히 망을 딱 쳐가지고 새끼들이 밖에 못 나가고요. 아마 엄마가 뛰쳐나가면 새끼들도 망을 어떻게 해서든 탈출해가지고, 그러니까 펜스를 탈출해가지고 밖으로 나가려고 할 텐데 지금 그러지를 못하죠. 새끼들은 전혀 못 나갑니다. 이 상태에서는. 오리 엄마가 잘해주길 기대하고, 오늘은 제가 수시로 와가지고 체크해야 되겠어요. 오리 엄마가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나와서 물을 먹는다는 건 좋은 징조 같고요. 여기 물을 먹고 사료를 먹고 하는 건 참 좋은 징조예요. 하여튼. 자, 여기 일단은 제가 수시로 확인하는 걸로 하시고, 마지막 코스로 이제 캔디한테 가가지고, 자, 캔디한테 가겠습니다. 캔디한테. 아이고, 힘들다 오늘. 아, 오늘 힘드네요 좀 아침에. 지금은 세컨 폰이 꺼져 버려 가지고 어차피 세컨 폰은 또 배터리가 얼마 없더라고요. 아, 지금 그래서 댓글을 전혀 못 봤습니다. 그냥 제가 이거 창에 보여서 보이는 것만 제가 신경 쓰고 말씀드리고 나머지는 제가 못 볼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거는 못 볼 것 같아요. 따닥이 나오고 싶어서 저러고 있고. 자, 따닥이 나와. 캔디. 캔디 너는 주사 맞자. 캔디는 제가 요 방송 끝나고 주사를 놓도록 할게요. 예. 자, 오늘 시간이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 댓글을, 예. 예, 댓글은 지금 현재 문희정 님이 말씀하신 거 4개만 보이고 그 위에는 안 보이는데, 아, 지금, 네, 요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고, 오늘 저녁에, 또 방송 때 보시도록, 야, 야, 아파, 임마. 왜 따닥이, 씨. 예. 예, 마치겠습니다. 잘 쉬시고, 오늘 저녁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꺼져라.